전국에서 그동안 방송을 통해서 어, 이기웅 목사의 설교를 듣고 은혜 받으셨던 모든 성도님들에게 어, 이 시간 설교라기보다는 에, 여러분들에게 부탁의 말을 좀 어, 할까 해요. 어, 참 우리가 예배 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교회에 있는 것도 어, 나라가 있기 때문에 교회가 있는 것이고 또 나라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겁니다. 나라가 없고 나라가 불안전하면은 교회도 우리 모두 예배 드리는 것도 믿음 생활하는 것도 원만히 예배 믿음 생활 할 수가 없다는 결론이 내려졌기 때문에 에, 설교라기보다는 여러분들에게 부탁의 말씀이 이제는 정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위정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정치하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정말 너무 간절하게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부탁드리는 겁니다. 이제는 정말 이제야말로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정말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정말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예, 이 나라가 지금까지 있기 전까지 정말 제일 첫째는 우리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많은 순교자들이 있었다는 결론이에요. 예, 그분들의 눈물, 그분들의 순교, 그분들의 피, 그분들의 기도, 그분들의 땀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한국에 자유스럽게 예배를 드리고 자유스럽게 찬양하고 자유스럽게 기도할 수 있고 자유스럽게 대화를 할 수 있는 나라가 됐다는 결론이죠. 그런데 신문을 보나 방송을 보나 모든 뉴스를 들으나 너무 불안하고 너무 초조하고 너무 염려가 되고 너무 걱정이 되고, 아, 이렇게 하다지만 우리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나라가 어디로 지금 가고 있는가, 이렇게 됐다가는 가다 가다 보면은 끝 마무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모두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이런 생각이 참 간절히 들고 참 걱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고 염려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시대가 지금 왔습니다. 가장 염려가 걱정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국론 분열입니다.
국론 분열입니다. 이건 뭐냐 그러면 참 아주 참 희한한 시대가 지금 돌아왔어요. 자, 이 뭐 진보니 보수니 해가지고 한 가정에서 부모와 자식이 갈라집니다. 자, 친구들끼리 갈라져요. 직장에서도 갈라집니다. 교수들이 또 갈라져요. 학교가 갈라져요. 학생들이 갈라져요. 남편과 아내가 갈라져요. 아유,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 이렇게 가다가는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돼요? 아내와 남편이 갈라지고 자식과 부모가 갈라지고 부모와 자식이 갈라진다. 뭐가 생각하는 게 틀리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말해서 진보냐 보수냐 이걸 따진다는 결론이죠. 이것이 국론, 국론 분열인데 내가 생각할 적엔 도를 지금 넘었어요. 이대로 가다가는 이 문제가 속히 빠른 시일 안에 해결이 안 되면 우리 개인의 문제를 떠나서 국가의 문제가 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모든 국민들은 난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특별히 주님을 믿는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내가 하고 싶은 것은, 우리는 모든 것을 떠나고 모든 것을 초월해서 예수님 편에, 진리의 편에 서야 된다는 결론이에요. 근데 오늘날 지금 현 상황이 뭐냐? 거짓인 걸 알면서도, 불의인 걸 알면서도, 진리가 아닌 것을 알면서도 학연, 인연, 어떤 이런 것 때문에 양심을 속이고 믿음을 저버리고 진리를 저버리고 정의를 저버리고 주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그 편을, 그 길을 같이 가는 기독교인들이 너무 많다는 결론이에요. 가장 안타깝고 불행한 것은 주의 종 중에서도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웬일이에요? 진리의 편에 서야 할 주의 종들이, 아닌 것은 아니라고 외쳐줘야 할 주의 종들이, 불이면 불이라고 외쳐줘야 할 그들이, 거짓이면 거짓이라고 외쳐줘야 할 그들이 불의와 타협하기를 원하고 거짓과 타협하기를 원하고 비진리와 타협하기를 원하니 이게 얼마나 불행한 일이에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소금의 역할을 해라. 소금의 역할이 뭡니까? 병들어가는, 썩어가는, 상하지 않게 생선들에게 소금을 뿌려주는 거 아닙니까? 병들어가고 오염돼가고 타락, 타락돼가는 시대에 진리가 비진리한테 눌려 사는 시대가 올 거다. 그럴 때 너희는 소금의 역할을 다 감당하고 빛의 사명을 감당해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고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주의 종들이. 이게 뭡니까? 지금 다시 이야기지만 안 믿는 사람들이야 그렇다. 우리가 이해를 하지만 우리는 진리가 있습니다. 이 진리가 예수님이에요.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게 불이다 하면 거절해야죠. 맞죠? 억만금이 나한테 생겨도 내가 어떠한 큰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이 열린다 할지라도 그게 불이라면 거절해야죠. 자, 주님을 따랐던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불의와 타협했어요. 맞죠? 불의와 타협했어요. 비진리하고 타협이 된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비진리와 타협을 하고 불의와 타협했다는 이것은 너무 불행한 일이죠. 이 가룟 유다의 말로를 보세요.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불행해졌는가. 다시 한번 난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유익을 생각하지 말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구약에 보게 되면 모세라고 나옵니다. 모세는 모세에게 엄청난 부와 영화가 닥칩니다. 명예가 옵니다. 권세가 옵니다. 어마어마한 자리가 지금 생깁니다. 그게 뭐냐? 바로 공주의 아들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비유를 말한다면 청와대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려요. 엄청난 권세를 가질 수 있는 그 길이 열렸어요. 이걸 모세가 하나님 이걸 먼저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받는 것이 하나님 뜻입니까? 나에겐 지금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고 내가 출세하고 성공할 수 있는 길이 지금 열렸는데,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 좋은 직장이 지금 열렸는데, 하나님, 과연 이것이, 이 길이 저들과 함께 하는 것이, 내가 바로 공주의 아들 돼서 왕궁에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면, 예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면 어떤 것이 나한테 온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버리겠습니다. 이것이 우리 목사들이, 주의 종들이, 많은 기독교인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니겠느냐 이겁니다. 자, 다니엘 봅시다. 다니엘은요, 왕의 진미를 거절해요. 왕의 진미를 거절해요. 여러분, 이걸 우리 믿음 생활하는 우리는 음식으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엄청난 벼슬이 될 수도 있고요, 출세의 길이 될 수도 있어요. 꼭 음식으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다니엘은 왕이 먹고 왕이 주는 진미를 거절합니다. 왜? 다니엘은 이렇게 생각했겠죠. 먼저 하나님을 생각했겠죠. 하나님, 저 왕이 나에게 진미를 주는데 하나님, 저 진미를 먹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저게 정입니까? 불입니까? 하나님, 저 왕이 주는 진미를 먹어도 괜찮습니까? 기도했겠죠. 다니엘 기도를 해보니까 하나님이 저거는 불이다. 믿음의 사람은, 너는 나를 믿는 믿음의 사람 아니냐? 너는 기독교인 아니냐? 아멘이에요? 너는 진리 편에 서야 할 사람 아니냐? 그거는 불이야. 먹지 마. 한마디로 거절해 버렸어요. 왕이여, 나는 안 먹겠나이다.
다니엘도 보세요. 그 아주 간사한 것들이 다니엘을 총리직에서 물러나게 하고 죽이려고 중상모략한 거 아닙니까? 믿음생활 잘하는 걸 알고 시간 시간마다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다니엘의 믿음을 그 간신들이, 나쁜 사람들이 알았잖아요. 그래서 중상모략해가지고 모략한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그 왕의 조서의 어인의 그 내용을 보면 누구든지 누구를 막론하고 지금부터 삼십 일 안에 다른 거에다 절을 하고 다른 거에다 예배를 드리고 다른 거에다 기도를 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그것이 발견되면 사자굴 속에 들어갑니다. 이것이 법령이었어요. 이걸 알면서 다니엘은 그걸 거절합니다. 왜? 불의이기 때문에. 왜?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생명을 버리고 총리의 직을 버리고 죽는 길을 택합니다. 기독교인들이요, 믿음 생활하는 성도들이요, 특별히 주의 종들이요, 모세의 사상을 닮으십시오. 다니엘의 사상을 닮으십시오. 왜 불의와 타협합니까? 왜 불의와 함께합니까? 누구든지 주님이 기뻐하시는 안, 기뻐하지 아니하는 일을 하는 것은 비진리요 불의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오 절로 보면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게 될 거다 그랬어요. 이게 얼마나 무서워요. 무슨 말인지 알죠? 불의와 함께하는 자들은 언젠가는 그 불의에 해당되는 보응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베드로후서 이 장 십삼 절도 마찬가지. 불의의 값으로 너희가 불의를 당하리라. 너희가 진리를 거역하고 비진리를 갖고 너희가 정의를 배반하고 불의를 쫓았으니 너희는 언젠가는 똑같이 너희도 불의를 당하리라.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자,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들으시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제 기도해야 됩니다.
예레미야 오늘 본문의 말씀 보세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칠 절, 너희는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랬어요. 너희는 하나님께 기도해라. 이는 그 성의 평안함으로. 우리 이 성을 나라로 생각했어요. 나는 너희가 기도하게 되면은 네가 살고 있는 나라가 평안해질 거다. 아멘이에요. 네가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하면은 네가 사는 나라가 평안해질 거다. 그러면은 평안하지만 너도 평안해질 거다. 너도 평. 믿는 성도들아, 기독교인들아, 너희는 나에게 부르짖어 기도해라. 그러면 네가 살고 있는 나라가 평안해질 거다. 그러면 너도 평안해질 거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어, 야곱의 기도 아시죠? 그렇죠? 예. 형 에서가 분노, 분격, 악함, 목적은 야곱 잡아서 죽이는 거예요. 에서에게는 진리도 없어요. 인정도 없어요. 사랑도 없어요. 오직 원수 갚아야 돼요. 야곱 잡아서 죽여야 돼요. 자, 이 소식이 야곱에게 전해졌어요. 이제 잡히면 죽어요. 이러할 때 성경을 보면은 야곱은 사랑하는 처 아들, 딸들을 얍복강가로 다 보내고 다른 데로 다 보내고 홀로 얍복강가에 무릎을 꿇습니다. 야곱이 하려고 안 했어요. 야곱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얍복강가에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환도뼈가 부러질 때까지, 환도뼈가 부러질 때까지 간절히 하나님 붙잡고 씨름하고 기도했습니다. 그 악한 자의 생각과 악한 자의 마음을 쫙 변화시켜 달라고. 그렇게 하고 야곱이 에서에게 나갔더니 하나님이 벌써 에서의 생각과 에서의 마음을 바꿔놓으셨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예요. 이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야곱의 기도를 하세요. 야곱처럼 무릎을 꿇으세요. 야곱처럼 간구하세요. 야곱처럼 부르짖어 간구하세요. 악한 자들의 생각을 바꿔주시고 불의의 길을 갖는 자들의 길을 막아주시고 이 기도해야 돼요.
인간의 생각, 인간의 방법, 인간의 설득 안 됩니다. 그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야 된다는 결론이에요. 우리 사람으로서, 우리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합니다. 저 불의를 누가 쫓겠어요? 저 거짓을 누가 쫓겠어요? 저 악한 악함을 누가 해결하겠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십니다. 오직 성령님만이 하신다 이겁니다. 아멘. 그 에서의 마음이, 에서의 생각이 달라지는 거 보세요. 저렇게 달라질 수가 없어요. 이? 야곱을 부둥켜 안지 않습니까? 이? 그렇게 야곱을 죽이겠다고, 무너뜨리겠다고, 쓰러뜨리겠다고, 없애버리겠다고 했던 그 에서의 마음이 이렇게 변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바로 야곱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셨던 하나님의 역사. 나는, 나는 이제 그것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방법 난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주님이 하셔야 되고 성령님이 모든 것들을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 이거는 우리는 기도밖에 없어요. 바울과 실라가 진리를 증거하다가 감옥에 갑니다. 그 두 번은 밤중에 하나님 앞에 찬미하고 기도합니다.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바울과 실라가 진리를 증거하다가 수갑을 차고 감옥에 들어갔을 때 그 두 분이 기도를 합니다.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중에 우리가 특이할 것은 뭐냐? 바울과 실라를 지키고 총을 가지고 칼을 가지고 지키고 있던 간수가 나옵니다. 아멘이에요. 간수가 나와요. 이 간수는 비진리 편에, 불의의 편에 있던 사람이에요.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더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면서 바울과 실라를 지키고 있던 간수가 주님을 영접해요. 아멘이에요? 아멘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요. 이게 정의가 이기는 것이요. 이게 진리가 이기는 것이요. 이게 기도의 역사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우리가 니느웨 성을 잘 알죠. 니느웨 성 왕을 비롯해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다 그렇게 살아갔어. 하나님의 니느웨 성을 딱 보니까 안 되겠어. 하나님이 니느웨 성을 멸망하시기로 작정하셨죠. 왕을 비롯해서 모든 백성들이 하나가 돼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할 때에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니느웨 성을 하나님이 또 용서하셨어요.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전 세계에서 우리 대한민국만큼 하나님 앞에 특별한 축복을 받은 나라가 어디 있었느냐? 봐라. 육십 년 전에, 육십오 년 전에 우리나라가 얼마나 가난했냐. 이러한 나라에 진리가 들어오면서 주님이 오시면서 복음이 오시면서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됐잖아요. 그게 뭡니까? 그때의 모든 기독교인들이, 성민들이 얼마나 새벽기도 나가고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습니까? 이제 교회가 부해지고 교회에 돈이 많아지니까 교회가 세상으로 나가고 세상 것이 교회에 들어오는 거 보세요. 이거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겠어요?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했지만 가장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들과 함께하니 이 모든 것들은 교회가, 목사가, 성도들이 제 사명을 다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역한 대가라고 난 생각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가 그분 앞에 긍휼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은 뭘까요? 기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강조하는 거예요. 결론을 맺습니다. 이 시간 이 설교를 들으셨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청년들, 학생들, 네 편, 내 편 떠나서 우리가 진리 편에 서야죠. 주님 편에 서야죠. 말씀 편에 서야죠. 왜 이것저것 따집니까? 아닌 건 아니잖아요. 불의와는 타협할 수가 없잖아요, 목사님들.
주님 편에 서고 진리의 편에 서서 정의의 편에 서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야곱처럼 그리고 다니엘처럼 니느웨 백성들처럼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정말 간곡히 부탁합니다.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